뭐 대법원장을 사퇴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대법원장은 사실은 임기가 헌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죠. 네.
대통령실도 원칙적으로 공감한다고 맞장구를 치고, 네네.
음, 수정하긴 했지만요. 그 처음엔 그랬죠.
그런 부분도 사실은 뭐 법치의 아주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고 밖에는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판사가 재판을 재개하더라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재판 재개 결정 자체가 민주당한테 그리고 강성 지지층한테 엄청난 공격을 받을 텐데 뭐 말 그대로 인사청문회 이상으로 탈탈 털리게 될 것 아닙니까?
지금 일사불란하게 다섯 개가 다 멈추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 자체가 사실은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음.
저는 이게 지금 사법부가 잘못된 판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의 사법부의 독립을 위태롭게 하는 행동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핵심은 조희대 대법, 대법원장인데 사퇴할 걸로 보이세요? 임기가 이제 정년을 따지면은 이천이십칠 년까지죠. 육 년인가요?
그런 예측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사퇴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건 지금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지금 다른 사유가 아니라 이런 식의 압박, 정치적인 압박, 그리고 그 전원합의체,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어떤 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선거법에 대한 유죄 판결, 유죄 취지의 파기 판결을 했다라는 이유로 사실은 사퇴를 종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떤 판결을 했다는 이유로 판사를 이런 식으로 압박하고 사퇴시키고, 이거 정말 위헌적이고 삼권 분립 재판의 독립에 완전히 위-, 위반되는 위헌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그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명감을 갖고 끝까지 버티면서 사법부 독립을 지켜야 한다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대법원장을 사퇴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대법원장은 사실은 임기가 헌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죠. 네.
네, 그런 신분이 보장되어 있는 사람한테 사퇴하라고 법사위원장이 요구하고, 또 그 이후에 수정인지 철회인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실도 원칙적으로 공감한다고 맞장구를 치고, 네네.
네. 음, 수정하긴 했지만요. 그 처음엔 그랬죠.
그런 부분도 사실은 뭐 법치의 아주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고 밖에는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대통령 그 대변인이 속기록을 나중에 뭐 어떤 표현을 넣었다가 뭐 뺐다가 다시 또 항의를, 기자들의 항의를 받아서 다시 넣었다가 이런 거 사실 허위 공문서 작성에 해당됩니다.
음.
누군가 고발하면은 이것도 예, 뭐 수사가 개시되어야 되는 정도의 그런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누군가 어떤 판사가 재판을 재개하더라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재판 재개 결정 자체가 민주당한테 그리고 강성 지지층한테 엄청난 공격을 받을 텐데 뭐 말 그대로 인사청문회 이상으로 탈탈 털리게 될 것 아닙니까? 가능할까요? 저 같으면 그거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지금 다 멈춘 거죠.
네.
왜냐하면 그중에 이 우연히 만약에 이게 지금 헌법학계 다수설이 팔십사 조가 뭐 재판 진행, 기존에 진행되던 재판은 포함하지 않고 새로운 소추만을, 예, 그게 다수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사불란하게 다섯 개가 다 멈추지 않았습니까?
새로운, 네. 네.
그것 자체가 사실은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음,
저는 이게 지금 사법부가 잘못된 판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의 사법부의 독립을 위태롭게 하는 행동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 다섯 개 재판이 다 진행이 되고 있었다. 이러면 이렇게 지금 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공격이 집중되는 것처럼 이렇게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이 다섯 명의 재판부의 재판장들에 대한 개인적인 신상을 다 공개하면서 한 명 한 명을 지금 우리 지귀연 판사에 대한 공격처럼 한다고 생각해보면 국민들이 누구라도 아, 이거는 이재명 재판을 막기 위해서 판사를 공격하는구나라고 알 거기 때문에 그렇게 못했을 겁니다.
음, 음, 네. 그러면 핵심은 조희대 대법, 대법원장인데 사퇴할 걸로 보이세요? 임기가 이제 정년을 따지면은 이천이십칠 년까지죠. 육 년인가요?
뭐
칠 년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예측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사퇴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건 지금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지금 다른 사유가 아니라 이런 식의 압박, 정치적인 압박, 그리고 그 전원합의체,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어떤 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선거법에 대한 유죄 판결, 유죄 취지의 파기 판결을 했다라는 이유로 사실은 사퇴를 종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지금 정청래 대표가 뭐 자승자박, 뭐, 자, 뭐 스스로 초래한 일이다 이렇게 말한 게 그 뜻이에요.
네, 네,
뭐 후보를 바꾸려고 했다.
음,
후보를 바꾸려고 한 것이 아니라 애초에 선거법 위반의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심지어 유-, 대법원의 유죄 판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후보를 교체하지 않고 밀어붙인 거죠.
네.
이런 정치적인 결정으로 밀어붙여서 당선까지 시켰지만 사실은 그 사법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는 것도 지금 현재 여당입니다.
여당이 자업자득 자승자박이란 표현을 썼는데 일견 이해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위반 사건 같은 경우는 일 심 결론이 나오기까지 이 년이 넘게 걸렸단 말이죠. 원래 육육삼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사실 증인이 일단 너무 많았고 제가 일 심 판결을 보니까 예, 들어봐야 될 일들도 굉장히 너무 많았죠.
네, 네, 네,
네.
사실 삼 심이 왜 이렇게 신속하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계속 민주당이 끊임없이 문제를 삼고 있지만 삼 심은 원래 법률심이라서 법률적인 판단, 이 어떤 여기서 사실관계를 달리 판단하거나 증거를 달리 판단한 것이 아니고 그것은 다 인정된 상태에서 법률적인 판단만 달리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뭐 그 기간 동안 저는 할 수 있다고 보고, 또 신속하게 잡았을 때에는 그 당시에 민주당은 일제히 환영했습니다.
그렇죠. 구 일 만에. 네.
상고가 기각된다는 사인으로 알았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다 환영하고 그랬는데 이제 이게 파기 판결이 나오니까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평가가 달라지는 건 사실 굉장히 자의적이고 주관적인 거죠.
음, 네.
네, 내가 원하지 않았던 결과가 나왔다는 이유로 지금 갑자기 안 했던 비판을 하는 거니까요. 비난을 하는 거니까요. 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렇게 아무리 뭐 겉으로 다른 이유를 갖다 대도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금 이러한 사퇴 요구를 받고 이런 압박을 받는 그런 것은 결국에는, 어, 대통령에 대한 그 선거법 위반의 유죄 판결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떤 판결을 했다는 이유로 판사를 이런 식으로 압박하고 사퇴시키고, 이거 정말 위헌적이고 삼권 분립 재판의 독립에 완전히 위-, 위반되는 위헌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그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명감을 갖고 끝까지 버티면서 사법부 독립을 지켜야 한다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판사들은 판결로 얘기한다고 하잖아요. 법원에서 사법부에서 좀 설명이나 해명이나 이런 방식으로 좀 결자해지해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하세요?
그 길은 사실은 그 모든 판사가 사건을 담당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판사가 그냥 판결로 말하는 수밖에 없다는 말에 동의를 하고, 일선 판사들이 정치적인 행동을 해서 의견을 말하는 건 의미가 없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다섯 개 재판의 재판부 재판장이 결단을 내리고 기일을 빨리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